바다 낚시터의 리벤지 왔는데 자유낚시터 쪽에서 낚시를 하겠습니다. 자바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어, 저기 한 분 잡으셨다. 어, 바리야, 바리. 오, 축하 축하. 오늘은 첫 캐스팅 미끄러지겠는데 한 오 미터 정도 어집이라는 곳으로 한번 던져봤는데, 자, 드디어, 어, 이거 뭐야? 얘 왜 나왔어? 오, 야, 너 진짜 크다.
커야 돼요. 그래야 자바리가 먹어.
다시 들어가.
어떡해.
야, 씨.
아이고, 넘어가셨네.
아, 살살 했는데.
야, 뜯겼잖아, 이거.
죽겠네, 죽겠어. 그래야 돼. 어, 나왔다, 다행히.
어, 나왔다.
가두리 바로 앞이 불편하네.
응.
지금 여덟 시 오십 분인데, 어, 아침 기온이 십구 도였는데 엄청 뜨겁네. 대박. 축하드립니다. 이 점 팔 킬로그램? 예, 와. 근데 잡으신 분은 육 번 가두리 왼쪽으로 쳤는데 수심은 오 미터, 산새우 쓰셨다는데 엄청 큰 게 잡혔어요. 어, 터졌다. 근데 목줄이 보니까 한 삼 호? 좀 얇은 것 같은데. 아, 입질이 저 앞에서 온 것 같아.
음. 가두리에 바짝 붙일 수 있으면 요 자리도 괜찮은데 나는 잘 못, 조절을 못 하니까 거기서 못 던지겠더라고.
어. 어. 그러니까. 드디어 이제 방류 타임 아홉 시 반. 수요일은 아홉 시 반에 방류하네요. 드디어 스태프들이 방류하러 왔어요.
아, 휘 당겼어. 휘 당겼어.
와.
왜 안 쳐?
오, 있어. 오, 있어, 있어. 오, 몰라, 몰라.
몰라, 아직. 다리, 다리겠죠? 미꾸라지니까?
펴, 펴, 펴.
오, 대박. 다리겠다.
오. 오, 이거 뭐야.
뒤로 빠져.
오.
어, 다리다, 다리.
와.
네.
와.
대박. 아니, 일로 와야지.
빨리 떠.
아구 아니야?
그러네.
너, 너무 큰데?
아군데 아구?
아구인데 이게?
오, 대박.
어, 대박. 어, 도토로 무거워.
와.
오, 대박.
와.
부러지겠다, 부러지겠어.
대박, 대박.
어.
와, 이빨 봐, 이빨.
와, 대박. 이거 십 호줄이야?
어.
아, 깊이 먹었네.
어. 인생 처음 자바리.
거의 오자?
대박.
축하합니다.
오케이.
몇 드디어 리벤지 와서 다리를 잡았습니다. 방류빨 최고.
오늘 첫 번째 말 잡은 자바리. 이거 한번 하자. 나이스. 어, 옆에 조사님 히트. 와, 저 낚시 힘세 봐. 어이구, 축하합니다. 아, 점성어? 아, 점성어구나. 와, 뭘까요, 이게? 아, 그렇다. 자기 낚싯대 팔 호방인데, 얘는 저 좌대, 저기, 예. 가두리 부분이랑 여기 사이. 오케이. 쳤어.
고패질 성공.
오케이.
도또 빠졌어. 아니, 이거 뭐야?
빠졌어?
어. <laughs>
야야, 후킹을 제대로 해야지. 들어보실까요? 아니면 들어줄까요? 어. 네. 네. 어우, 보통이네. 어린이 방갈로 쪽에 한 마리 잡으셨네. 어, good. 잠깐만요. 어, 감사합니다. 얼음, 얼음돔 같아, 얼음돔. 야, 저 올리기만 하면 되는 거야, 이제? <laughs> 아, 맞다. 오씨. 어, 없네. 아, 진짜. 오, 정해서. Nice, nice, nice. 좀, 좀, 좀 더 가면, 좀 더 가면, 좀 더 가면. 예. 어, 축하해. 아, 이번만 걸려서 또 잡으셨네. 와, 엄청 크다, 저거. Oh my god. 드디어 방류하러 왔어요. 지금 찬스.
나 저거 내려놓는데 괜찮겠지?
어.
어떡해.
잠깐 줄 좀 풀어주세요.
아, 네네네. 풀려 풀어놨어요.
자발이 아닌데?
네, 널어놨어요.
나 뭐 어때?
점성어다.
야야, 일로.
아니, 꼬여서
그래도 점성어네. 에이그.
뭐라도. 이렇게
당기셔야 돼요.
조심해, 조심해.
드시면 안 돼요. 부러져요.
아니, 근데 뭐가 걸린 것 같아.
이거 뭐, 저, 저기, 저기.
아닌가? 무거워서 그런 거야?
어. 아이고, 죄송해요.
아, 아니, 아니. 제가 든다고 들고 있었는데 꼬였어요.
오늘의 조과.
빵이 여기 있구나. 빵이, 빵이 이런데? 이 빵이 물컹물컹한 거야. 그래서 이게 뭐지? 그 살이 이건데, 이쪽 부분이 그 등살, 여기 옆구리살, 그다음에 이쪽 부분은 이제 그 뱃살 쪽 부분에 있는 부분에 그 살을 도려낸 거고, 근데 여기 진짜 기름이 많더라고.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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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그리고 요거는 가마살.
고기 자체가 기름기가 잘 많은 그런 고기네.
그러니까 그게 만졌을 때 촉감이 물렁물렁했던 게 내 생각엔 그게 지방 같아.
요번에 그 자바리 리벤지 성공.
리벤지네.
나 어쨌거나 한번 맛을 보자. 처음 먹는 자바리 고기인데. 자, 한잔 하십시오. 엄청 쫄깃쫄깃하고 이거 있잖아, 참치에 기름 많은 부위 그런 맛이 나네.
도로, 그거 도로.
음, 음.
걔가 뱃살이잖아.
야, 진짜 많다. 어, 요거는 가마살이라는 부, 부위인데 살이 요, 요게 두, 두 쪽 중에 반이니까 굉장히 적게 나오는 부분인데 한번 맛을 볼게요. 한번 드셔보세요. 아, 한잔 하고 가자. 음. 고독도 맛있지 않냐?
다 맛있네. 음, 조금 뭔가 질긴 건 좀 있어. 이 부분이.
근데 이 부분은 워낙 모든 고기들이 대부분 다 질긴 맛이 나거든. 이 옆구리살이에요. 이렇게 한 점 하세요. 야들야들하네. 질긴 듯하면서 질기지 않은 식감이 되게 부드러우면서 씹는 맛이 있는. 어, 진짜 그 육회라는 표현이 맞네. 진짜 보통 이제 회를 먹으면 <clears throat> 애들이 서걱서걱하거나 푸석푸석하거나 이런 느낌이 많잖아.
쫄깃쫄깃.
어, 얘 진짜 쫄깃쫄깃하다. 이거 먹는 게 진짜 이게 왜 자, 왜 자바리, 다금바리, 다금바리라는지 알 것 같다. 맛있다. 진짜 낚시 손맛도 보고 진짜 이 싱싱한 회를 집에서 맘 먹고 그리고 또 동생이랑 같이 술 한잔 하니까 너무 좋다.
이게 이 맛이지.
낚시는 이 맛이지! 짠!
짠!
아, 좋다.